모바일 랜드맵의 쪽지 목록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랜드맵 아래서 수발신된 쪽지들을 모바일 랜드맵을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쪽지 목록을 클릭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쪽지 내용들이 연동되어 확인됩니다. 쪽지 목록을 한번 선택하면 선택, 또 한 번 선택하면 해제됩니다. 쪽지 기능을 보관, 삭제, 전체 선택, 전체 해제 등이 가능한 도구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스마트폰에 해당 도구를 길게 1초 이상 눌러주면 다음과 같이 화면 모드가 노출됩니다. 통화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쪽지와 연관된 업체로 직접 전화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페이지 전환입니다. 이전 페이지, 다음 페이지를 클릭하여 해당 목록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받은 쪽지함입니다. 보낸 쪽지함입니다. 보관 쪽지함입니다. 찾고자 하는 쪽지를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쪽지 기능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